얼굴 나와도 돼요? 안 돼요? 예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긴 녹동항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우연히 이제 녹동항을 지나다가 꽃게 어선, 꽃게를 잡아오신 분들을 발견했어요. 그래서 꽃게가 하도 신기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꽃게 작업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머, 와, 크다. 야, 이렇게 해서 꽃게를 잡는구나. 고생하셨네. 어머니도 같이 가셨어요?
네.
네, 아우, 꽃게 고놈 맛있게 생겼다. 이 고흥 바다에서 잡은 거예요?
네.
음. 이렇게 고생해서 잡는 줄도 모르고 사람들이 비싸다고. 그죠?
그러게요.
네, 이렇게 일일이 수작업을 거쳐갖고 시장에 나가는데, 수산시장에 나가는데 사람들이 비싸다고 하죠. 저 역시도 그랬었고.
못 가는 거야?
야, 도미도 있고 별거 별거 다 있네. 아, 이렇게 당겨오는구나. 음, 어머나, 크다. <laughs> 음.
이걸 빼, 이거, 이걸 빼고
예. 와, 와, 정말 크네요. 이야, 맛있게 생겼다. 아, 여러분, 너무 잘생겼죠? 와, 대박이다. 고생하셨어요. 이거 잡는, 잡으시느라고. 이야, 이거 가격 제대로 받겠는데요? 아주 고놈 튼튼하게 생겼다. 앞으로도 만선하세요.
예.
수고하시고요. 고생하셨어요.